오늘은 한천 4보에 나와봤습니다. 바로 아래 보이는 여기가 4보고요. 고삼저수지에서부터 내려오는 물이 총 6개 보에 걸쳐져 있는데 여기는 그 중에 네 번째 4보고요. 물색은 약간 약간 뻘물기가 있기는 하지만 지금 보 위로 물이 넘쳐 나가고 있고요. 여기 도로 바로 옆쪽 자리인데 기존에 먼저 오셨던 분들이 버리고 간 쓰레기가 흔적이 좀 있는데 요거는 정리를 하고 이 자리에다가 좌대 피고 오늘 하루 저녁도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좀 내려오는 길이 가파라요. 위쪽이 도로고 여기 좀 제방을 따라서 내려와야 돼서 일단은 수심은 대략적으로 찍어 보니까 바로 발 앞쪽은 한 1m 2, 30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저 가운데 쪽이 퇴적물들이 좀 있나 봐요. 가운데 쪽은 약 한 1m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자리 피고 한번 낚시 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 진짜 대단하네요. 이제 좌대 깔고 텐트 쳤는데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죽을 것 같아요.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고요. 낚싯대하고 받침틀 펴야 되는데 엄두가 안 나네요. 얼음물 마시고 선풍기 바람 쐬면서 좀 쉬었다가 해가 좀 어느 정도 넘어가면 그때 낚싯대 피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드네요. 무지하게 덥네요. 낚싯대 피다 아주 죽을 것 같습니다. 죽을 것 같아. 일단은 어찌어찌 해서 대는 다 폈습니다. 12대 오늘도 받침틀이 12단이니까 12대 펼쳤습니다. 일단 좌측에 그 나무 밑에부터 해서 3, 4대 2대, 그리고 앞으로 나갈수록 40대, 44대, 또 40대, 48대, 40대, 52대, 그리고 36, 38, 36, 32 이렇게 해서 총 12대. 오늘은 빨갱이들만 다 나왔어요. 검은 놈은 없고 다 빨갱이들만 깔맞춤 이쁘게 했고요. 옥수수 미끼는 오늘의 옥수수. 여기가 블루길도 있고 배스도 있어서 뭐 다른 거 너저분한 거 안 씁니다. 그냥 옥수수 단품만 가지고 오늘 낚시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땀을 한 세 바가지 네 바가지는 흘린 것 같습니다. 아직 살아 있습니다. 체력 보충을 위해서 추억의 바다 코코넛. 장마 기간인데 비는 안 오고 한여름 땡볕 더위 그 이상이네요. 아, 죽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 반이에요. 해가 넘어가려면 아직 시간이 한참 남았습니다. 옥수수를 하나씩 껴놨는데 피레미, 살치죠, 살치. 살치들이 옥수수를 톡톡 건드리고 옆으로 밀고 다니고 좀 그런 게 있어요. 오늘 저 혼자 왔어요. 나 감독은 안 데리고 왔어요. 귀한 딸내미 죽일 순 없잖아요. 오늘 밤에는 월척 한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좋아요. 원래 대펴놓고 <laughs> 항상 느낌이 좋아요. 대 거들 때는 뭐 아쉬움만 남더라도 항상 대 딱 펼쳐놓고 나면 뿌듯하죠. 배가 고파서 뭘 좀 먹어야죠. 오늘 나감도 없으니까 아시죠? 오모리 김치찌개 컵라면 이거 하나 먹고 이제 어두워질 때까지 조금 휴식을 취했다가 어두워지면 본격적으로 이제 케미불 껐고 밤낚시 시작해야죠. 컵라면이 익을 동안 막간을 이용해서 낚싯대 얘기 좀 해볼까요? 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DIF 수강 낚싯대, 이건 34대 2대, 38대 이렇게 있습니다. 수강 낚싯대가 상당히 나온 지 오래됐고요. DIF 초창기 때 나온 대물낚시용으로 나온 낚싯대죠. 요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체어맨 블루가 나왔고요. 근데 요게 1.7칸부터 4.0칸까지 쭉 0.2칸 단위로 나오는데 그 이상이 없어요. 아무래도 옛날 낚싯대다 보니까 4.0칸 이상 낚싯대가 없어요. 그래서 제 주력 낚싯대인데 또 뭐 낚시꾼들 그렇잖아요. 색깔이 안 맞으면 또 없어 보이고 그런 게 있어서 이제 4.0칸 이상으로 뭐 색깔을 맞추려다 보니까 이제 체어맨 레드를 쓰고 있죠. 체어맨 레드 요거 뭐 44대, 48대, 52대. 이게 멀리서 보면 수강대랑 체어맨 레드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체어맨 레드 쓰고 있고요. 근데 또 체어맨 레드는 52까지 밖에 안 나와요. 52칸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5.2칸 이상을 또 쓰려면 안 쓸 수는 없으니까 요즘. 근데 또 국산 낚싯대 너무 비싸요. 국산 낚싯대 이제 뭐 60대, 65대, 70대 이런 거 살려면 가격이 너무 비싸서 뭐 저 같은 서민 낚시꾼들은 국산 낚싯대 엄두를 못 내고요. 그래서 이제 쓰는 게 오자 피싱 독존 낚싯대 쓰고 있습니다. 58, 63, 68 이렇게 쓰고 있고, 그 다음에 DK 독조 70대 한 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펼쳐놨을 때 12개가 딱 옆에 보이는 뜰채까지 다 빨간색으로 싹 깔맞춤 되어 있는 거. 뭐 고기가 안 잡혀도 펼쳐놓고 보는 내가 기분이 좋죠. 뿌듯하고 괜히 막 멋있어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케미 다 꽂았습니다. 케미 꽂고 옥수수 두 알씩 다 달아서 이제 던져놨고요. 옷도 갈아입었어요. 멘트하고 있는데 빨개지네. 나무 밑에 너 멘트하고 있는데 빨개지고 이러면 안 돼. 옷도 긴 바지로 갈아입었습니다. 네, 본격적인 밤낚시 시작이고요. 밤낚시 시작하기 전에 또 빠질 수 없는 거 다들 아시죠? 네? 뭡니까? 이거 카스. 오늘은 뭐 나감독도 없고 혼자니까 간단하게 쌀로별 과자에다가 카스 한잔하고 밤낚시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거 없으면 적적해요. 이게 그냥 마냥 기다리는 낚시인데 적적해서 어떻게 기다리겠습니까? 자, 오늘 밤도 한번 화이팅 해보자고요. 자, 현재 시각 8시 19분.
카스 한 잔 마시면서 입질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아, 뜨겁다. 열대야야, 뭐야? 왜 이렇게 더워? 뭐 이게 없어. 아, 이게 없어. 이거를 써야 되는 거지?
좋다. 좋아.
시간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여전히 아까는 16대였고 0.40이네요. 제가 아까 걸 못 채서 빨리 챘습니다. 먹었어야 하는데 아까 걸 못 챈 그 여운 때문에 찌가 뜨니까 때문에 남았어요. 오늘은 여기가 지키고 여기 저 4보편 이것을 집어넣어야 입질 바로 7번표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입질 시간이 들어왔습니다. 자, 좀 풀고 좀 낚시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자, 4보편. 7번표를 다시 쓰겠습니다. 지금 나왔습니다. 껐습니다. 입질 좀 이제 이미 입질 시간대 다 왔어요. 그죠? 뭐 앞으로 조금 가려지더라도 조금 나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7번표 찾으시면
이것 때문에 제대로 먹었네요. 한 마리 나왔습니다.
근데
월초까지는 안 되고요.
어차피 빌렸었으니까
아우치. 6번, 6번. 뭐, 점점 작아져 왜.
왜 점점 작아져요? 붕어는 붕어인데 점점 작아집니다. 왜 이럴까요? 입질이 왜 이러냐? 아, 잔챙이들 너무 많이 나와. 아침 5시입니다. 날이 밝았어요. 살치들 입질, 잔챙이들 입질 있어서 한잠 자고 아침 입질 보려고 일어나서 옥수수 다 하나씩 다시 껴놓고 미끼 바꿔주는 중에 9시 한 마리 나왔고요. 여기 사사대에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아침 먹어야 되니까 아침 메뉴는 뜨거라. 오주키친이라는 데서 나온 닭죽입니다. 닭죽, 영양 닭죽. 아침 먹고 아침 손맛 한번 보겠습니다.
여명이 밝아오면서 물안개가 아주 멋지게 피었습니다. 야, 예술입니다, 예술. 이것 때문에 노지낚시 이렇게 다니는 거죠. 이거. 이 경치 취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와우!
아, 이게 가물치 가족이 마시를 나와 있네요. 보이실려나 모르겠네. 엄마, 아빠, 그리고 새끼들. 가물치 습성이 저래요. 새끼들을 낳아가지고 부부가 새끼들을 같이 이렇게 돌봐주죠. 크지는 않은 가물치인데 진짜 조그만 가물치들이 벌써 새끼를 낳아가지고 이렇게 제 낚싯대 앞으로 유유히 바람을 쐬고 있네요. 아, 귀엽네요. 어이구야. <laughs> 낚싯대에 부딪혀서 지가 놀랬어요. 낚싯대 다 걷었고요. 오늘 조과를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자, 어차피 월척이 없어서 사이즈 계측은 안 할게요. 네, 불편해. 네 마리. 아이, 네 마리. 또 뭐, 아홉치. 아홉치 한 마리, 여덟치 한 마리, 나머지 짠챙이 두 마리. 이상입니다. 짐 다 챙겼고요. 제가 낚시했던 자리입니다. 깨끗하게 청소해놓고 어제 제가 와서 낚시 안 한 것처럼 티 안 나게 요 쓰레기는 집으로 그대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또 재미난 낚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